저 원혼과 구면인 건가?
저 녀석은 마계에서도 악질 중에 악질로 유명해. 마계의 그 누구도 컨트롤하기 힘들어 기피 대상 1호이기도 하지. 전생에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악랄하게 괴롭혀 자신의 입속을 채운 죄로 마계로 보내졌어. 마무리된 이후에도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해 타인의 슬픔을 에너지원으로 먹고 살고 있지.
왜 울고 있니, 아가?
<laughs> 엄마 아빠가 없어졌어요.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
저런, 마음이 아프겠구나. 부모님 모두 하루아침에 말도 없이 사라져버리다니. 왜 사라져버렸는지 알려줄까?
왜 사라졌어요? 나쁜 아저씨가 데려간 거예요?
아니, 실은 너희 엄마 아빠는 네가 필요 없어서 널 버리고 간 거야. 애초부터 넌 원치 않던 자식이었거든.
아니야! 우리 엄마 아빠는 날 미워하지 않아. 그럴 리가 없어! 없다고! <laughs>
좋아. 슬픈 기운이 아까보다 더 깊어지고 진해졌어. 먹기 딱 좋게.
저 녀석은 목표물을 가리지 않아. 부모를 잃은 어린아이나 갈 곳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은 노인이나 인정사정 봐주는 것 없지.
제발, 이 늙은이는 가진 것도 없어요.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얘기를 해봐요. 예?
이봐, 늙은이. 당신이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. 난 당신을 지금 도와주는 거야. 어차피 절망적인 하루하루를 살아봐야 뭐 하겠어. 사는 게 죽는 것보다 못한데. 안 그래?
아!
네 말이 사실이라고 가정한다면 매니저는 어째서 슬픔을 먹고 사는 닉시한테 잡혀있는 거지? 내가 아는 매니저라면 슬픈 기운이 희미할 텐데.
최면에 걸려서 그런 게 아니라 매니저님은 정말 슬픈 거였나? 나 알 것 같아! 그건!
퀸시, 네가 같은 마계 출신이니 뭐라도 가서 말해봐. 단서라도 찾아낼 수 있을지 모르잖아.
좋아. 내가 가서 얘기하지.
안 돼. 저 애송이를 어떻게 믿고.
지피지기 백전불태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. 그리고 에단, 나 잠시만 행사장에 뭐 좀 가지러 갔다 올게.
지금 매니저님이 납치된 판국에 어딜...
이봐, 닉시!
<laughs> 이게 누구야? 여기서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군, 퀸시.
이 누추한 명계까진 어쩐 일이지?
<laughs> 마계에서 도망쳐온 네가 할 말은 아니지 않은가? 재밌군. 그런 네가 사신들과 함께 있는 꼴이. 마계에선 아무도 널 악마로 인정하지 않았는데 어때? 여기선 인정받나? 아님 또 다른 곳으로 다시 도망가려나?
시끄러워! 헛소리하지 말고 매니저나 내놔.
매니저라면 여기 잠들어 있는 여자를 말하는 건가? 미안하지만 그렇게는 못하겠는데. 나에게 굉장히 좋은 에너지원이거든.
제대로 본 거 맞아? 저 매니저가?
슬픔에 깊이 잠식되어 있는데 그것도 몰랐나? 이 정도 슬픔을 가진 자는 흔치 않은데 쉽게 내어줄 수 없지. 오호라, 퀸시 이 녀석도 이 여자 이상으로 슬프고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는걸. 보아하니 이 여자 하나 때문에 다들 모인 모양인데. 좋아, 보내주지. 단 조건이 있어.
조건? 일단 들어는 보고 내가 마음에 안 들면...
내 편에 서라. 그럼 이 몸이 친히 부하로 받아주지. 네 슬픈 에너지는 그동안 마계에서 받은 괄시 때문일까? 뭐, 어찌됐던 나완 상관없지만. <laughs>
아, 뭐? 네 부하? 무슨 말 같지도 않은...
너 이 애송이를 넘기면 매니저님은 풀어주는 건가?
그렇다.
그래, 그럼. 어차피 마계 접수하는 게 네 염원이랬으니 저 마물과 손잡으면 잘 된 거 아닌가?
야, 왕재수! 네가 뭔데 날 넘기고 말고야! 그리고 뭐? 잘 된 거라고? 날 여태 그 정도로 생각한 거지?
좋아. 슬프고 어두운 기운이 점점 더 진해지고 있어. 여기서 저 녀석의 트라우마만 끄집어내어 최면까지 걸면 완벽해. 기다렸다는 듯 바로 널 내쳐버리는 사신들과 여기 남아있는 게 네가 바라던 바인가, 퀸시? 애초에 넌 저들 무리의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한 거야.
내가 뭘 인정을 못 받아! 아니거든!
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군. 안 돼. 저 애송이를 어떻게 믿고.
어쩌면 정말 그런 걸지도 몰라.
퀸시 네 녀석은 내 부하로 쓰기엔 실격이지만 한 가지, 넌 나와 아주 닮은 점이 있어. 바로 어디에도 소속되지 못한다는 것이지. 우리와 같은 식구들이 아주 많아. 여긴 내 옆에 스펠로처럼 말이야. 나와 함께 마계뿐만 아니라 명계, 그리고 온 세계를 다 접수하는 거야. 여기도 저기서도 속하지 않은 기분으로 살 바에야 다 쓸어버리는 게 낫지 않겠어? 찾았다. 이 녀석의 트라우마.
날개는? 뿔은? 왜 넌 이렇게 생긴 거지? 너는 악마가 아니야!
네가 무슨 악마냐?
나는 악마예요! 난 악마란 말이야! 그건...
퀸시! 정신 차려! 저 녀석이 네 약점 가지고 최면 거는 거라고! 퀸시!
매니저. 매니저! 네가 보고 있는 건 진짜가 아니다냥! 마물의 얄팍한 최면술일 뿐이다냥! 결계를 깨부수기 위해선 네가 보고 있는 게 진짜가 아님을 인지해야 된다냥! 거기서 나와 당장! 그걸 부술 수 있는 건 매니저 너 자신뿐이다냥!
그래. 생각해보니 닉시 네 말이 맞는 것 같네. 어차피 여기선 다들 나 무시나 하고 어디서나 인정받지 못할 바에야. 그래, 좋아. 네 제안을 수락하지. 대신 저 매니저는 풀어줘.
좋아. 한번 약속한 건 꼭 지키니까.
어?
안 돼! 퀸시! 에다마마, 이러다 정말 퀸시를 영영 뺏기고 말 거야!
걔, 가만히 있어. 내게 다 생각이 있으니.
좋은 판단이야, 친구.
나도 내 편이 생겨서 좋네. 저런 사신 찌끄러기들이랑 다녀서 최면도 안 섰는데 말이야.
마물에서 나온 물줄기가 퀸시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어. 당장 말려야 해! 아, 맞아. 저 마물 옆에 떠있는 물방울. 저 자식 때문이야. 아까 나한테도 최면을 걸려고 했어. 저 물방울이 마물 옆에 붙어서 매니저님이고 퀸시고 조종하고 만 거야. 가만히 보고만 있을 거라면 나라도 나서겠어.
데이, 아직 아니야. 내가 나중에 설명...
놔!
아이, 데이 저 바보 멍청이가 내 플랜을 다 망치게 생겼어.
내가 구해줄게, 퀸시! 너희 물방울 가만 안 둬!
또 다른 미끼가 제 발로 오다니. 좋아. 도련님, 제가 나오지 말라고 했잖아요. 절 믿으시지 않으셨군요.
사엘? 사엘이야?
저 멍청이! 바로 최면에 걸릴 거면서!
거기서 나와 당장! 그걸 부술 수 있는 건 매니저 너 자신뿐이다, 년!
넌 매니저잖아! 사신들이 위험에 처해 있는데 가만히 보고 있을 거야?
매니저님! 매니저님! 눈 좀 떠봐! 아, 매니저님 눈 떴다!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! 다행이다, 매니저님! 죽는 줄 알았어!
제 몸 하나 제대로 간수 못하는 주제에 남을 위해 희생이라니 가당치도 않지. 희생. 남는 것도 없는데 참 우습지 않나, 퀸씨?
우습네, 정말. 눈앞에 있는 게 아군인지 적군인지 알아보지도 못하는 네 녀석이.
뭐?
넌 내가 해치운다. 악마의 명예를 걸고!
네 녀석이...
어때? 그렇게 속고 속이다 네가 속는 기분이? <laughs> 네 속셈을 모를 줄 알고? 내가 마계에서 당한 온갖 수모로 슬픈 기운이 꽤 쓸만하단 걸 이미 영악한 네 녀석은 눈치챘겠지. 그래서 매니저와 나와 바꿔치자는 제안에도 순순히 수락한 것일 테고. 아! 그리고 안타깝지만 난 애초에 그 서투른 최면에 걸리지도 않았어. 내 이 빛나는 눈 보이지? 이 눈이 발동하면 그 어떤 위대한 최면도 전면 차단이라고! <laughs>
그럴 리가, 그럴 리가 없어! 단 한 번도 그 누구에게도 실패한 적이 없었는데 네 녀석에겐 왜 통하지 않았던 거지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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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재되어 있던 마력인 것인가? 분하다. 저 따위 녀석한테 이 수모를 당하다니!
뭐, 네 말대로 인정 못 받는 건 맞지만 언젠가 다들 이 몸을 인정할 때가 올 거야. 그러니 거기에 네 비열한 힘 따위 빌릴 필요가 없지. 창피한 줄 알아, 이 자식아. 체면이나 걸어야 누군가를 네 편으로 만들 수 있다니.
네 녀석이 그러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?
아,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. 왕개수 일대!
에단 마마가 물줄기를 가르고 있어!
다 나와! 마무리 내가 한다!
시릴? 갑자기 쟤는 어디서 저런 대형 청소기를 들고 나타난 거야?
청소기라니! 시릴표 물탱크거든? <laughs> 이거면 가뭄은 걱정 없겠어? 잘 가라 마무리여! 너는 내 임상시험으로 사용 후 나비로 만들어주지!
아, 거의 내가 다 잡은 거였는데! 재주는 악마가 부리고 나비는!
재주는 곰이 부리는 거겠지.
아, 좀!
야, 시릴 오빠!
시릴 오빠?
아까 청소기 들고 마음을 해치우는데 진짜 완전 멋졌어요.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. 최고!
칭찬은 고맙지만 이건 청소기가 아니에요. 이것에 대해 궁금하면 과학기술이 바꾸는 미래농업 부스를 찾아주세요. 전 그럼 이만!
어디 가요? 아, 같이 가요, 시릴 오빠!
저. 아.
애송이 너.
개 깜짝이야! 야, 인기척 좀 내고 다녀! 뭐? 왜? 할 말이 뭐길래 그렇게 빤히 봐?
널 인정하지 않은 건 아니야. 그리고 마물에게 제안했던 건 내 나름의 계획이었으니 오해는 말고.
뭐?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뭐? 야, 왕재수! 어디 가? 하던 말은 마저 끝내고 가야지!
매니저님, 죄송해요. 가까이 있었으면서 매니저님 트라우마도 전혀 모르고. 이럴 줄 알았으면 행사 장소를 어떻게든 다른 데 섭외했을 텐데. 어쩐지 유세프님이 다른 장소를 권유하더라고요. 그땐 굳이 왜 그러나 싶었는데 다 매니저님을 위한 거였어요. 전 기수장 자격 미달이에요. 아추!
이제 우리 모두 매니저님 트라우마 다 알았으니 세심하게 잘 살필게요. 저기 천막 뒤에요. 유세프 씨의 신속한 구조 작업 덕분에 인명피해를 면했어요.
그래서요? 그 뒤에는 어떻게 됐는데요?
그 뒤에?
전에 얘기하다 말았잖아요. 소녀와 그 소녀를 지켜주던 수호신 얘기 말이에요.
아, 그 얘기? 그 뒤에 어떻게 됐냐면, 어? 매니저, 언제부터 와 있었어? 몸은 좀 괜찮아? 다친 데는 없고? 글쎄, 매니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걸?
어?
쉿. 아니야, 아무것도. 앞으로도 지켜줄게, 매니저. 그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.